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짜잔. 짜잔.
시작이 안 좋은데? 아, 이거 그냥 왜 이러지 이거? 어? 한번 쭉쭉 올라가 줄 때가 됐는데. 괜찮아. 그냥 한번 터지는 게 나아. 여기 근데 사람들이 계속 큐브 돌리니까 렉 걸리는 것 같아.
재솜님 어서오세요.
재손님 어서오세요. 루컴마 이십이 성 부럽다. 잘 자염. 자, 축하드립니다. 이십이 성 완성해드렸습니다. 축하드려요. 자, 메소는 백십삼억에서 사십구억 남았고요. 큐브 여기? 여기다가 위점이요? 자, 갑니다. 자, 유니크 왔고요. 이제 레전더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전더리 왔고요. 자, 이제 옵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드큐브 구매할게요. 힘 이십칠 퍼센트 버리고요. 쓸컴뱃, 덱스, 덱스 삼십 퍼센트, 쓸컴뱃 인트, 요거는 안 쓰실 거죠? 네.
열무통, 팬터마리님 어서오세요.
자, 이십일 퍼센트 돌릴게요. 아, 자, 이십사 퍼센트인데 돌립니까? 그거? 오케이, 돌립니다. 아, 요거 아깝다. 인트 이십일. 자, 일단은 레큐브는 안 떴습니다. 불큐브 돌려봅니다. 힘 이십일. 마지막 하나. 와, 오리탈 십이, 십이, 십이 나왔는데 인트는 안 나왔네요. 그 장갑하고 신발 할 건데 요거 이십일 성을 둘 다 보내고요. 그 다음에 토드를 해서 요거랑 요거랑 해달라고 하시네요. 자, 일단 메소는 백육십일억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직업은 아란이시고 해볼게요. 자, 일단 이십 성 왔고요.
자, 이십일 성 왔습니다. 토드를 할 거예요. 신발이 이십일 성이 왔기 때문에 다시 장갑. 이 장갑이 계속 아까부터 애먹이네. 와우. 삼펑, 삼펑. 얘 장갑 미쳤어. 일단 앤티크 장갑이 십오 성 이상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 장갑 이상해요. 이러지 마. 아, 진짜 화나네. 아. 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장갑 왜 이러지? 어? 새 장갑 쓰자. 안 되겠다. 아, 봐봐. 야, 진짜 저 장갑 이상한 거였어. 와, 씨. 야, 장갑 뭐 있어. 큰일 났다. 와, 장갑 왜 저래? 하, 제발 너라도 가자. 제 앤티크 장갑 지금 네 번 깨졌거든요? 와, 장갑 이거 진짜 심각하네. 와, 진짜 뭐야. 이러지 마. 제발, 진짜 이번엔 진짜로. 제발요. 아, 드디어 왔어.
아우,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이번에 가자. 아! 됐어. 하나만 더. 그렇지! 이십 성 장갑이고 이십일 성 신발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 이십이 성 보내면 되거든요?
데일리베이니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자, 신발 이십이 성 완성했습니다. 그렇지! 완성! 구십오억 써서 두 개 만들어 드렸네요.